구십 년대에는 녹즙을 마시거나 사과나 토마토 같은 과일을 직접 짜 마시는 유행이 있었는데요. 이 트렌드를 읽은 해태가 갈아 만든 홍사과를 출시합니다. 이것도 그냥 일반 음료는 아니었고 사과 과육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꽤 잘 팔렸죠. 이후 해태는 이것저것 갈아보기 시작합니다. 복숭아, 토마토, 당근도 출시했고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과일 하나가 초대박을 칩니다. 배알갱이가 씹히는 갈아 만든 배. 구십육 년 출시 첫해 무려 삼백삼십억 원치가 팔리는데요. 이게 워낙 잘 팔리다 보니까 갈아 먹는 배, 갈아 넣은 배, 골라서 갈은 배, 갈아 부순 배까지 등장하면서 모방 상품만 스무 종이 나올 정도였죠. 근데 해태가 이때 지면 광고로 왕좌의 여유를 보여줍니다. 모방 환영이라는 글씨를 대문짝만하게 붙이고 우리 농산물로 만드는 음료가 늘고 있다니 반가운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옆에는 모방 불가라는 말을 또 같이 걸어둡니다. 아무리 카피를 해도 우리는 따라올 수가 없다는 거죠. 경쟁사들이 모방을 한 건 맞지만 이 문구는 좀 긁혔을 것 같기도 하네요.